한궁에서 열녀대회가 개최됐어. 이 대회는 열녀로서 정평이 나 있는 열녀 장관이 주도했지. 열녀 장관이 말했어.
이번 관문은 남자의 거시기 물건을 그려라.
세 명의 열녀들은 당황했지. 남편이 떠나고 지조를 지키느라 기억할 수가 없었으니까. 첫 번째 여자는 남자의 물건과 비슷하게 생긴 가지를 그리고 두 번째 여자는 고추를 그렸지만 둘 다 떨어졌지. 근데 세 번째 여자는 궁궐에서 일하는 남자에게 중요 부위 물건을 보여달라고 부탁했어.
저 좀 도와주세요. 꼭 저는 열녀대회 1등을 해서 아프신 저희 부모님 치료비를 할 수 있는 상금을 받아야 합니다.
남자는 당황했지만 결국 보여주기로 했고 세 번째 여자는 남자의 물건을 그렸어. 그리고 열녀 장관이 세 번째 여자의 그림을 본 순간 갑자기 당황하면서 이렇게 말했어.
아니, 이것은 우리 궁궐 관리인 장씨 물건이잖아.